사무엘상 12장 24절에서 46절의 말씀의 오용과 바른 해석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설교자들은 청중에게 영적인 교훈, 은혜롭고 그리고 또한 모험적인 동기를 부여하기 위해서 성경 본문을 나름대로 은혜롭게 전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들은 성경의 저자의 의도나 문맥을 고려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성도들이 은혜를 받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성도들에게 유익하고 은혜로운 교훈을 줄 수 있느냐에 대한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동기와 그 목적은 하나님의 계시를 많이 왜곡시키고 정말 그 하나님 주시려고 했던 그 말씀의 의도보다는 은혜 위주의 의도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종교적으로 전락시키고 있는 그런 형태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이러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을 왜곡하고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흐리게 만들어 버립니다. 항상 설교자들은 청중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본의를 깨닫는 것에 집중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문맥에 의해서 그 배경 속에서 바르게 해석해서 성도들에게 들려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사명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이 가르치지 않은 것을 청중에게 은혜를 끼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사용한다면 그것은 정말로 심각한 말씀의 왜곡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항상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교훈을 오히려 은혜를 주기 위한 방식의 설교를 하게 된다면 그것은 바로 종교적인 쇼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인 사무엘상 14장 24절에서 26절도 많은 설교가들이 본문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알레고리적으로 해석하여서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요나단이 믹마스에서 블레셋과 싸울 때 꿀을 먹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숲속에서 꿀을 발견하고도 사울왕의 금식 명령 때문에 먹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반해서 사울왕의 명령을 듣지 못했던 그의 아들 요나단은 꿀을 찍어 먹게 되고 눈이 밝아져서 그 전쟁에서 엄청난 공로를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설교가들은 이게 여기서 나오는 꿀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은혜를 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제시하는 근거는 잠언 16장 24절에 선한 말은 꿀의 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다라는 것과 계시록 10장 10절의 말씀에 작은 두루마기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과 같이 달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들을 가지고 여기서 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면 더욱더 은혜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선한 말과 작은 두루마리가 꿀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서 꿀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상징으로 해석하여서 요나단이 하나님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먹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았을 때 영안이 밝아져서 꿀을 먹고 블레셋과 승리를 거둔 것을 성도들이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알아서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식의 하나님 말씀, 식으로 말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렇게 적용돼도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영적인 하나님의 그 말씀을 깊이 알 때 영안이 열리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사탄의 유혹과 그 사탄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된다는 것은 아주 멋진 하나의 은혜로운 설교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이 하나님의 귀중한 교훈, 구속적인 하나님의 그 계시의 점진성에 대해서는 그 어떤 바른 해석도 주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오늘 이 본문을 기록한 것은 그러한 은혜를 전달해 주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꿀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문맥에서 보아올 수 있는 그 어떤 하등의 근거도 없습니다. 여기서 꿀은 그냥 꿀입니다. 일반적인 꿀입니다. 그 꿀을 요나단이 먹게 되고 그로 인해서 요나단이 기력을 회복해서 전쟁에서 많은 공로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바른 의도는 사울왕의 지도력과 분별력이 상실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단적인 하나의 예를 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왕인 다윗이 등극하게 되는 그 하나의 흐름 속에서 주어진 메시지입니다. 사울은 자신의 헛된 헛된 경건을 내세우게 됩니다.
이미 하나님에게 의해서 버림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서 군사들에게 금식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의 신앙적인 표현입니다. 신앙적인 행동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순전함을 잃어버린 후에 경건의 모양만 갖추는 어리석은 판단이었습니다. 그 결과로 군사들은 탈취한 양과 소를 잡아서 피를 제거하지 않은 채 고기를 먹음으로써 하나님의 율법의 규정을 어기게 됩니다. 게다가 사울은 자신의 금식 명령을 어겼다는 이유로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운 요나단을 죽이겠다고 그를 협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혀서 그 뜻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사울왕의 권위와 지도력은 상실했습니다. 사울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왕이 아니고 구속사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왕이 아니라는 단적인 예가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기사는 하나님이 사울을 파하시고 그를 대신하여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것을 예고하는 본문의 흐름 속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분명하여 그대로 하나님 백성에게 전해야 됩니다. 제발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를 주기 위해서 본문을 오도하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성도들은 말씀을 통해 제발 은혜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건 좀 아주 이상한 표현입니다. 목사가 쓰기는 아주 이상한 표현이지만 아마 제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실 거예요. 은혜 받으려고, 은혜 주려고 이 성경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알아서 구속사에 이루어지는 계시의 점진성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더욱더 선명하게 분명하게 알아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큰 일꾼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